자, 어, 여서고 이 학년 동아시아사를 선택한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온라인 수, 수업, 이번 주 온라인 수업 마지막 시간 금요일 수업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동아시아에서의 문인들에 대한 그러한 설명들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문인이 아닌 무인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동아시아의 무인들이 어떤 무인 세력들이 있었고 그 세력들이 어떤 역할들을 했는지 우리가 지금부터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음, 자, 중국의 무인부터 살펴보죠. 중국은 당나라 후기에, 당나라 후기에 절도사, 변방을 수비했던 절도사 세력들이, 절도사죠. 절도사 세력들이 음, 세력이 확장되어져 가면서 마침내 이 절도사들이 나라를 쪼개서 할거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어졌다라고 얘기했는데요. 그 절도사들의 할거 시대를 우리가 뭐라고 불렀습니까? 오 대 십국 시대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혼란기를, 어, 혼란을 결국은 하나의 나라로 통일하게 됐던 인물이 바로 후주의 절도사였던 조광윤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결국은 통일된, 또다시 통일된 송이라는 나라가 건국되었잖아요. 근데 이 조광윤은 어, 통일하고 난 다음에 또다시 오 대 십국과 같은 절도사들이 난립하는 그런 시대를 막기 위해서 이 무인들을 정치권에서 철저하게 배제하고 문인들 위주의 정치를 폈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 살펴봤던 문치주의였었습니다. 그렇죠? 자, 어쨌든 자, 중국의 절도사들이 할거하면서 어, 오 대 십국의 대혼란기가 왔었다. 자, 이 절도사라는 것은 당나라 때에 변방을 수비했던 군사령관이기도 하면서 민정까지 장악하면서 지방을 장악했던 세력입니다. 반면에 우리나라에도 무인 세력은 있었는데요. 후삼국과 고려 건국 세력, 후삼국 시대 때에 이 지방에 있는 이 세력들이 등장하면서 마침내 자, 그 세력들 중에서 왕건이라는 세력에 의해서 결국은 고려란 나라가 건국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후삼국시대 때, 자, 이때 지방 호족 세력들이 바로 이 무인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그러한 얘기 했었고요. 또한 자, 고려 무신 정권, 우리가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어, 고려의 지배층의 변천 과정이라는 걸 설명했었죠. 자, 이 호족들이 고려를 건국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이 권문세족이라고 하는 세력들이 어, 모든 권력을 장악하면서 이 무인들에 대한 굉장히 천대하는 그러한 천시 여기는 어, 그러한 정책을 취했잖아요.
거기에 반발해서 마침내 고려시대 때 자, 무신정변이 일어나게 되고, 무신정변 결과 이 무신들이 모든 정권을 약 한 백 년 정도 장악하는 시대를 우리가 무신정권 시대다라고 얘기하고요. 자, 이때 고려의 무신들입니다. 이 고려 무신들 중에서도 최고의 권력을 오랜 기간 동안 권력을 장악했던 세력이 바로 최씨 무신 정권인데요. 이 최씨 무신 정권은 사 대에 걸쳐서 육십여 년간 권력을 장악했던 그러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무신 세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에 일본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설명했었는데요. 일본의 헤이안 시대 후기가 되어지면서 귀족들 간의 권력 다툼이 굉장히 치열하게 전개되어지면서 마침내 이 권력 다툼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군사력을 보유해야 했었고, 그러면서 이 귀족들이요, 많은 무신들을 어떻게 고용하고 자기 밑에 두었는데, 이게 헤이안 시대 후기로 가면서 이것이 점차적으로 이 무신 세력들이 어떻게 되어진다고요? 어, 굉장히 강화되어져 가면서 오히려 귀족 세력들보다 더 강화되어지는 그러한 결과가 초래되고, 마침내 헤이안 시대가 무너지고 그 다음 시대인 무슨 시대로요? 막부 시대로 넘어가는 그러한 계기가 됐던 것이 바로 이 헤이안 시대 후기에 마침내 무신 세력들이 등장했다라는 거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네요. 자, 헤이안 시대 후기부터 조정, 국가, 그쵸? 정부의 기능이 약화됐고, 그러다 보니까 중앙 통제 기능이 약화되다 보니까 지방의 치안이 불안해지고 또 토지 분쟁도 발생하고 또 유력 농민이나 호족들이 스스로 뭐 했다고요? 무장해서 자, 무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 무사를 우리가 뭐라 부르기도 해요? 일본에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사무라이가 등장한 게 바로 헤이안 시대 언제요? 후기에부터 서서히 무사 세력들이 급부상하면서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다, 이런 얘기 하고 있네요. 자, 지연과 혈연을 중심으로 해서 인근 무사층과 주종관계를, 주인과 종의 관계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이거 주종관계를 맺으면서 무사단을 형성했고, 집안에 파견된 황족이나 귀족들의 후예들이 무사단의 우두머리로 성장하기도 했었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네요. 왕실과의 권력투쟁에 가담하면서 더욱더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다, 이런 얘기하고 있네요. 자, 언제 얘기입니까? 자, 헤이안 시대 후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나라 시대를 거쳐서 헤이안 시대로 접어들면서 중앙의 정부의 조정의 어, 중앙 집권 체제가 약화되어져 갔던 거죠. 기능이 약화되어져 가면서 마침내 귀족들 간의 권력 다툼이 치열하게 전개되어지고, 이 권력 다툼 과정에서 마침내 무사 세력들, 사무라이 세력들이 등장하고 세력을 키워나갔다라는 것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요.
자, 일본의 막부 정치의 전개인데요. 일본 최초의 막부는 가마쿠라 막부입니다. 가마쿠라 막부, 일본의 두 번째 막부가 무로마치 막부고요. 세 번째 막부가 에도 막부입니다. 그래서 일본은 크게 세 번에 걸친 막부가 이때 생겼던 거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일본 최초의 막부인 가마쿠라 막부입니다. 십이 세기 말에서 십사 세기 초반이니까요. 십삼 세기, 그쵸. 십이 세기 말, 십이, 십삼, 십사 이 기간 주로 십삼 세기에 이 가마쿠라 막부 세력이 굉장히 컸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이 가마쿠라 막부를 펼쳤던, 최초로 개창했던 인물, 세운 인물이 누구였냐면요. 미나모토노 요리토모입니다. 이름이 좀 여러분들 좀 어렵죠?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가마쿠라 막부를 세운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천황으로부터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는 정의대장군이라는 직함을 받는데요. 우리는 정의대장군이라는 직함보다는 흔히 뭘 사용합니까? 쇼군이라는 칭호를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쇼군의 칭호를 받게 되면서 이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가마쿠라 막부를 장악하고 결국은 천황은 허수아비 같은 역할을 하고 모든 권력은, 정권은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라고 하는 쇼군에게 집중되는 시대가 바로 가마쿠라 막부입니다. 자, 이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를 중심으로 해서 그 아래 많은 무사들 간에는 자, 주종관계가 형성되어져 있었습니다. 자, 주종관계가 형성되어 있고요. 쇼군은 이때 무사들을, 무사들을 뭐로 삼았냐면요. 고케닌이라고 삼았습니다. 고케닌이라고 부르는, 고케닌으로 삼아서 통제를 했고, 이 고케닌들을 쇼군 아래에 있는 고케닌들을 지방에 파견해서 지방의 통제를 위한 그러한 관리로서 삼기도 했는데요. 자, 대표적인 고케닌 두 개가 있는데요. 자, 토지를 관리하고 지방에서부터 세금을 징수하는 그러한 고케닌을 우리가 지토라고 부릅니다. 지토와 반면에 그 지방의 치안, 지금의 뭐 어떤 겁니까? 치안, 뭐 경찰이나 군대 같은 그런 역할을 했던 기구가 바로 뭐예요? 슈고라는 그러한, 어, 슈고라는 관직을, 어, 이 고케닌들을 파견했다, 이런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쇼군과 고케닌은 주종관계를 체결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 자, 막부가 정치의 모든 실권을 행상했다, 이렇게 얘기했죠. 반면에 천황은요, 막부 시대 때 천황은 의례를 담당하는 쪽으로 권력이 축소되었다. 한마디로 말해서 상징적인 그러한 존재일 뿐이지 어떤 정치적인 권력은 가지고 있지 못했고 모든 권력은 이 누가요? 막부의 쇼군이 장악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마쿠라 막부가 십삼 세기에 대대적으로 세력을 키워나갔는데요. 십삼 세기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동아시아에 엄청난 세력이 동아시아 전체를 장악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몽골이었었습니다. 몽골의 침입이 일본도 예외는 되지 않았던 거죠. 이 몽골의 침입에 맞서서 이 가마쿠라 막부가 이 몽골의 침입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세력이 어떻게 된다고요? 점차적으로 어, 축소되어져 간다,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몽골과 고려의 연합군의 두 차례의 침입이 있었는데요. 자, 이를 가마쿠라 막부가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격퇴했거든요. 자, 막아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때 몽골이요, 먼저 고려를 점령하고 난 다음에 이 고려 연합군과 함께 다음 목표지를, 고려 다음에 점령할 곳을 일본으로 삼았던 겁니다. 근데 일본은요, 바다 건너 있는 거잖아요. 섬나라이기 때문에 이 몽골은 육지에서는 굉장히 잘 싸우는 유목민족이지만 바다에는 굉장히 약하죠. 그러면서 몇 번이나 이 일본을 점령하기 위해서 이때 바다를 건너가다가 태풍에 의해서 결국은 많은 실패를 경험하고, 그나마 근근히 두 번째, 두 번째, 두 차례 침입에서 근근히 일부 세력들이 이때 자, 일본에 도착했지만 일본의 가마쿠라 막부의 사무라이들의 결국은 이 몽골과 고려의 연합군을 격퇴했다라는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치, 그렇죠. 이렇게 강력했던, 강력했던 몽골도 결국은 점령하지 못했던 지역이 바로 일본이었고, 일본은 몽골의 침입이 있을 때 일본은요, 가마쿠라 막부 시대였다라는 걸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가마쿠라 막부가 막대한 전쟁 비용으로 결국은 막아내긴 했지만 전쟁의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무사들의 생활도 궁핍해지고, 또한 이러한 몽고의 침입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큰 공이 있었던 그 무사들에게 찬밥 신세, 찬밥 대우를 하게 되면서 그, 어, 공에 대한 대우를 제대로 받지 못하면서 무사들의 불만도 고조되어져 갔습니다. 그런 와중에 자, 천황의 막부, 쇼군이죠. 쇼군을 중심으로 했던 막부 타도 운동이 전개되어져 가면서 무사들이 여기에 합세하면서 무사들이 봉기를 일으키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마침내 자, 가마쿠라 막부가 멸망하고 새로운 막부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막부가 바로 뭡니까? 무로마치 막부라고 하는 두 번째 일본의 막부가 자, 개창되어져 가는데, 이 차 자, 무로마치 막부를 개창했던 인물은요, 자, 아시카가 다카우치라고 부르는 인물에 의해서 결국은 가마쿠라 막부가 멸망하고 이 교토의 새로운 막부인 무슨 막부가요? 무로마치 막부가 수립되어지게 됩니다. 자, 좀 보셔야 되겠네요. 그쵸? 다시 한번 여기 있는 내용들을 정리할게요. 자, 가마쿠라 막부는요, 일본 최초 헤이안 시대 다음에 헤이안 시대 말기에 무사 세력들이 점차적으로 성장하게 되고, 그러한 성장을 바탕으로 해서 마침내 자, 일본 최초의 막부인 가마쿠라 막부가 십이 세기 말에 개창되게 됩니다. 이 가마쿠라 막부를 세운 인물이 바로 누구라고요? 미나모토노 요리토모였었고, 자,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는요, 무사들의 총대장 쇼군 또는 정의대장군이라고 불려졌고, 이 쇼군 아래의 많은 무사들은 무사들 간에는 주종관계가 형성되어졌고, 자, 쇼군이 이러한 무사들을 뭐라 삼았다고요? 고케닌으로 삼아서 지방에 파견하면서 지방 통제를 위해서 이때 이러한 고케닌들을 이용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고케닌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토지관리와 조세 징수를 맡았던 지토, 그다음에 치안을 담당했던 슈고, 이러한 아, 고케닌들이 있었고요. 자, 당연히 쇼군과 고케닌 간에는 주종관계가 체결되어 있었고, 자, 이러한 막부 시대 때는 천황은 허수아비 같은 그러한 상징적인 존재에 지나지 않았고, 막부의 모든 실권은 쇼군, 무사들이 장악하는 시대가 바로 막부 시대였었고요. 이렇게 잘 나갔던 최초의 일본의 가마쿠라 막부도요, 몽골의 침입을 두 번에 걸친 몽골의 침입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세력이 점차적으로 약화되어져 가면서 마침내 천황의 막부 타도 운동, 여기에 가세했던 막 무사들의 봉기, 이런 것들에 의해서 결국은 아시카가 다카우치에 의해서 최초의 막부인 가마쿠라 막부가 무너지고요. 다음 두 번째 막부가 교토에 새롭게 세워지는데 그 두 번째 막부가 무로마치 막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네요. 그렇죠? 쇼군 아래에는, 자, 쇼군은, 자, 이게 어, 총 무사의 총대장이죠. 자, 쇼군 아래에 뭐가 있다고 했으면 고케닌들이 있는데, 자, 이 고케닌들 중에서 전국을, 즉 지방에 파견됐던 고케닌들, 다음에 중앙에 있던 어, 그러한 어, 또 어, 무사들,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방에 파견됐던, 파견되어서 그 지방에 토지를 관리했던 애들을 뭐라 부른다고 그랬습니까? 지토라고 부른다고 얘기했고요. 치안을 담당했던 그러한 인물들을 우리가 슈고라고 부른다고 얘기했고요. 다음에 자, 이 많은 가신들, 중앙에 있는 그러한 어, 쇼군이 거느리고 있던 가신들을 통솔했던 어, 관직이 사무라이 뭐 중요한 건 아닌데요. 도코로라고 불렀습니다. 도코로라고 부르는 그러한 가신을 통제하는 그러한 관리들도 있었고요. 자, 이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쇼군이 있습니다. 정의대장군이라고 불렸던 쇼군이 있고요. 그 아래에 고케닌이라고 부르는 어, 무사들이 있었고, 이 쇼군과 고케닌 간에는 무슨 관계요? 주종 관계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쇼군은 고케닌에게 토지와 토지를 지급하고, 반면에 고케닌들은요, 이 쇼군에게 군사적인 충성을 이제 다 해야 하는, 그래서 두 간에 이러한 주종 관계가 체결되어져 있었다. 고케닌 아래에는 또 지방에 또 뭐가 있냐면요, 게닌이라 부르는 또 무사들이 있어서 이 고케닌과 게닌 사이에도 당연히 뭐가요? 어, 주종 관계가 형성되어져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쇼군과 직접 대면하는 그런 무사들, 하급 쇼군 아래에 있는 그러한 어, 상위 무사들을 우리가 고케닌이라고 부르고, 고케닌이 거느리고 있었던 그보다는 좀 더 아래에 있는 무사들, 사무라이들을 우리가 게닌이라고 부른다. 다 쇼군과 고케닌, 고케닌과 게닌 사이에 다 무슨 관계가, 주종 관계가 이와 같이 수립되어 있었다라는 거 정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페이지요. 자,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교토를 장악하고 천삼백삼십육 년에 마침내 가마쿠라 막부를 멸망시키고요. 두 번째 막부인 무로마치 막부를 수립했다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슈고가, 슈고가 다이묘, 다이묘로 성장했다. 다이묘, 다이묘로 성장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다이묘라고 하는 것은요, 다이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어, 선생님이 어, 저번 시간에 설명한 것 같은데요. 슈고가 다이묘라는 것은 지방 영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방에서 어, 세력을 키웠던 그 지방 영주 세력, 그 지방을 장악했던 그러한 그 슈고라는 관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무사들 중에서 고, 어, 고케닌 중에서 지방에 왕이, 잠깐만, 쇼군이 지방에 파견했던 그 고케닌이 슈고였었는데, 이 슈고가 처음에는 뭐, 뭐 하라 했습니까? 치안을 담당하는 역할을 했었지만 그 지방에 눌러 앉으면서 그 지방의 세력을 더욱더 키우면서 그 지방의 지방 영주로 성장하기도 했었다, 이런 얘기하고 있네요. 자, 막부는 이렇게 성장한 다이묘들을 무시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막부가 유력한, 강력했던 다이묘들과 연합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와 같이 지방 영주, 다이묘 세력들이 급성장했다. 무로마치 막부 시대 때. 자, 무로마치 막부가 새로운 천황을 옹립하고 북조를 형성하고, 남쪽에는요, 요시노로 피신한 천황이 남조를 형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무로마치 막부가요, 시작하자마자 무로마치 막부는요, 뭘로, 둘로 쪼개졌죠?
자, 뭐가요? 어, 아시카가 다카우지가 세웠던 북조와 원래, 원래, 어, 있었던 천황, 천황의 남조가 둘로 갈라지는 그러한 시대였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 내에서도요, 남북조 시대, 무로마치 막부 시대의 시작은요, 남북조 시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건 나중에 표로 한번 선생님 다 정리할게요. 이후에 육십여 년간 남조와 북조 간의 치열한 대립이 있었습니다. 그런 대립을 마침내 누가요? 또 일본의 인물 나오는데요. 아시카가 요시미쓰라는 인물이, 자, 아시카가 요시미쓰가 결국은 이 남북조를 하나로 통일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 남북조를 하나의 국가로 통일했던 아시카가 요시미쓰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져 가다가 마침내 통일된 무로마치 막부 시대였는데요. 그런데 자, 이것이 또다시 한번 혼란에 어, 직면하게 되는데요. 이 문제가 바로 무슨 문제였냐면요, 쇼군가의 후계자 문제 때문에 결국은 무사들이 둘로 갈라지는 그러한, 어, 일이 벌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오닌의 난입니다. 자, 이것을 조금 더 좀 상세하게 얘기하면요, 이 쇼군이 나이가 어느 정도 먹었는데 뭐가 없었던 겁니까? 자식이 없었던 거죠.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후계자를 문제가 이제 문제가 생겼던 거죠. 그래서 후계자를 그의 동생에게 물려주겠다는 약속을 했는데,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쇼군에게 아들이 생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쇼, 어, 쇼군의 후계자로 해야 될지, 아니면 그 약속대로 남자 동생을 쇼군으로 세워야 될지, 그래서 아들을 지지하는 파, 그리고 또 동생을 지지하는 무사들, 이렇게 둘로 갈라져서, 어, 엄청나게 다이묘들 간에 굉장히 참 이 무사들 간에 치열한, 어, 다툼이 벌어졌던 그 시대를 우리가 무슨 시대라고 부른다고요? 센코쿠 시대다라고 얘기합니다. 센코쿠 시대. 또 다른 말로는 전국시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쇼군의 오닌의 난 이후에 쇼군의 후계자 문제를 놓고 무사들, 사무라이들이 두 세력으로 갈라지면서 마침내 치열한 또, 어, 전쟁이 벌어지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센코쿠 시대라고 얘기하고, 이 센코쿠 시대는요, 한 백여 년간 계속해서 전개됩니다. 이러한 센코쿠 시대를 마침내 통일했던 인물이 여러분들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누굽니까? 도요토미 누구요? 히데요시. 우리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때 천오백구십 년에 마침내 이렇게 흩어져 있던, 분열돼 있던, 쪼개져 있던 그러한, 어, 센코쿠 시대를 통일하게 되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요. 자, 쇼군과의, 자, 다시 한번 이 무로마치 막부 시대를 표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요. 천삼백삼십육 년에 이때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결국은 가마쿠라 막부를 어떻게 했겠습니까? 가마쿠라 막부를 어, 무너뜨리고 새로운 무로마치 막부를 세웠는데, 그런데 그때 벌써 자, 이 고다이고 천황이라는 천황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새로운 천황을 옹립하고 북조를 세우고 그 원래 있던 고다이고 천황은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이 일본이 둘로 갈라지는 일본 내에서의 남북조 시대가 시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한 육십여 년간, 칠십 년 정도 되네요. 그렇죠? 이러한 시대가 계속해서 어, 몇 년입니까? 한 육십 년 정도 되네요. 그렇죠? 육십 년 정도 이어지다가 이렇게 둘로 쪼개져 있던 일본을 하나로 통일했던 인물이 바로 아시카가 요시미스라는 인물에 의해서 결국은 남북조 시대가 통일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한 칠십 년 뒤쯤이 되면 이때 무슨 뭐예요? 쇼군의 무슨 문제요? 후계자 문제를 가지고 쇼군의 아들을 지지하는 세력들, 또는요, 자, 쇼군의 누구를요? 동생을 지지하는 세력들, 이런 후계자 문제를 놓고 무사들 간의 분열이 일어나게 되고, 또 이러한 분열이 있다 보니까 또 다른 이런 다이묘 세력들이 성장하게 되면서 독립을 막 하게 되고, 그러면서 엄청난 혼란의 시대가 또다시 도, 도래되게 되는데, 그 시대를 우리가 센고쿠 시대, 또 다른 말로는 무슨 시대요? 전국시대라고 부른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이러한 전국시대가 마침내 자 통일되어지는데, 그 통일했던 인물이 우리가 그 유명한 토요토미 히데요시다라고 얘기하죠. 이렇게 무력으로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이렇게 분열되어 있던 센고쿠 시대를 통일했으니까 많은 무사들, 사무라이들의 불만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이러한 사무라이들의 불만을 국외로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임진왜란을 일으켰다라고 분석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마침내 자 이때가 되면 천육백삼 년이 되면요, 이때 토요토미 히데요시마저 죽게 되면서 새로운 쇼군이 등장하는데요. 그 쇼군이 도쿠가와 이에야스라고 부르는 인물이고요. 이 인물에 의해서 일본의 마지막 막부인 에도 막부가 이제 드디어 또다시 수립되게 되어졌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요, 자, 이때부터 이때 시대까지를 무슨 시대라 부른다고요? 무슨 시대요? 무로마치 막부 시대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무로마치 막부 시대는요, 크게 나눠서 남북조 시대와 또 무슨 시대요? 센고쿠 시대, 이 두 시대로 갈라지는 그러한 시대다라는 것을 좀 봐두시고요. 이 센고쿠 시대를 마침내 토요토미 히데요시에 의해서 통일이 되어졌고, 남북조 시대는 누구에 의해서? 아시카가 요시미스에 의해서 통일이 되어졌다. 그래서 요 인물들도 좀 봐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이제 주말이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월요일 날 학교에 등교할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러면 어, 우리가 부족한 부분들은 학교에 등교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질문도 받고 보다 더 상세하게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였습니다.